네, 매미 소리가 아주 선명해지는 그런 여름날들입니다. 점점 더 매미 소리들이 확실하게 들리네요. 지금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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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하고 우는 얘네들이 참매미예요. 매미들마다 울음소리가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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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울고 있고요. 여기는 얼마 전에 제가 아주 노란색 왕관 같은 꽃을 피운 모감주나무 군락 보여드렸는데 이제 어느새 그 애들의 꽃이 다 떨어지고 열매들이, 와, 열매를 너무너무 충실하게 잘 맺었어요. 이 모감주나무 열매는 이 숲 체험할 때 그 열매들의 다양한 생김새 그리고 그 어떤 활용도, 어떻게 씨앗을 퍼뜨리나 이런 것들을 설명할 때 아주 유용한 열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세하게 열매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야, 올해 완전히 풍년입니다. 풍년. 꽃이 달린 자리마다 이렇게 열매가 맺다 보니까 열매가 정말 촘촘하게 충실하게 매달렸어요. 네, 이렇게 열매를 보시면 약간 둥그렇게 풍선, 꽈리 이런 모양으로 지금 요렇게 보이시는데 세 개의 면으로 돼 있어요. 바닥에 지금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모감주 이파리는 꼭 날개 모양이지 않나요? 곧 날아갈 것 같은 새의 날개 모양이고 이렇게 깃골 겹잎입니다. 네, 보시면요. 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어서 제가 이렇게 주워봤는데요. 자, 이렇게 아까 꽈리 모양에 이렇게 모여있던 잎이 열매가 이렇게 모여 있었던 거죠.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세 개의 열매로 이렇게 나눠지고요. 요 모양이 요게 열매를 이제 두 개씩 달고 있는 거죠. 열매를 두 개씩 아직 덜 익었어요. 덜 익어서 얘네들이 지금 초록색 열매인데다가 안쪽에 열매도 지금 초록색, 연두색인데요. 얘네들이 익으면은 이제 갈색으로 익고요. 이 안에 열매도 이제 까만색으로 익어요. 그래서 이제 스님들 중에서도 큰 스님들이 쓰는 그 염주알 있잖아요. 그 염주알로 쓰여질 만큼 아주 귀한 열매입니다. 아주 단단해서 깨지지 않는 열매예요. 그래서 아무나도 못 쓰고 절에 아주 큰 스님들만 염주알로 쓴다는 귀한 그런 열매고요. 지금 딱 보시면 어때요? 배 모양인 거 딱 보이시나요? 네, 완전히 쪽배 모양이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모양이? 네, 요렇게 쪽배 모양이 되도록 이 열매들을 싣고, 네, 정말 이렇게 시냇물, 구불구불한 시냇물을 건너서 또 바다를 건너서 그렇게 그 열매를 퍼뜨리는 아주 기특한 녀석입니다.
열매들의 모양새는 씨앗을 나르기에 가장 좋은 모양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동그란 애들은 굴러서 가라고 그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졌고, 가을에 그런 열매 수업을 하거든요. 민들레 같은 애들은 깃털 같은 날개를 달고 이렇게 멀리 멀리 날아가고 그런 방식들이 다 있는데 얘는 굉장히 특이한 생태를 가진 거죠. 이렇게 물가를 좋아해서 물가에 주로 사는 모감주나무 열매는 이렇게 배 모양의 열매를 만들고 그 안에 씨앗을 싣고 이제 물을 건너가는 거죠. 그래서 정말 거친 바다의 그 거친 파도를 뚫고 바다를 건너가서 그 건너편에 바다 건너에 모감주나무 군락이 형성된 그런 EBS 다큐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그냥 좀 잘못하면 쉽게 뒤집어질 것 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요 조그만한 쪽배가 어떻게 그 거친 물살, 그 파도를 뚫고 바다를 건너갈 수 있는지 정말 대단했습니다. 바다에 닿기 전에 그 구불구불한 시냇물을 막 정신없이 흘러가는데도 뒤집어지지도 않더라고요. 세상에. 너무 예뻐요. 자, 여름숲의 모습입니다. 녹음들이 점점 더 짙어져 가고 있죠. 요거는 자세히 보시면 가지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긴 화살나무입니다. 이렇게 화살 시위 같은 게 이렇게 줄기에 붙어 있죠. 네, 딱딱하고 맛이 없어서 줄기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병해충들 하나 먹지 마 이런 얘기죠. 아무래도 연하면 줄기에 진딧물도 끼기 쉽고 이런데 가지에다가 이렇게 딱딱한 장치를 해놓는 거죠. 만지면 딱딱해요. 그리고 요거는 공작단풍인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새순? <laughs> 공작단풍이 이렇게 단풍잎인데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세밀하게 갈라져 있는 그런 단풍 종류거든요. 얘는 이제 손수건 물들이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할 때 굉장히 유용한 나뭇잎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색깔을 보시면 그렇게 붉지가 않다고 생각되실 텐데 막상 손수건 이렇게 염색을 해보면 얘가 아주 붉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이파리가 아주 가늘잖아요. 그래서 염색을 해놓으면 굉장히 느낌이 있어요. 왜 하늘하늘한 그런 여릿여릿한 그런 느낌의 어떤 그 회화적인 느낌? <laughs> 그래서 그림은 잘 모릅니다만 어떤 딱딱한 전형적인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아주 이렇게 그림을 아주 유연하게 그려놓은 듯한 선들의 그런 향연? 네, 요런 걸 볼 수 있는, 아주 귀한 공작 단풍입니다. 요 새잎 난 거 보시면 딱 얘가 무슨 색깔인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귀여워라.
지금 여기 한창 여기도 비비추들이 꽃을 만개하고 있어요. 지금 벌들이 아주 윙윙, 여기 비비추 안에 싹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아이고, 어리 호박벌이네요. 얘네들이 꿀을 먹을 때는 이렇게 옆에 있어도 개의치도 않더라고요. 귀엽습니다. 자, 오늘은 모감주나무의 나무에 주렁주렁 달린 열매들 보셨는데요. 아까 좀 까맣게 익는다고 제가 갈색으로 열매가 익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한번 볼까요? 요렇게. 네, 요런 색깔로 익습니다. 그리고 열매도 까맣게 익고요. 얘는 좀 실패한, 작년에 좀 실패한 열매네요. 이렇게 조금 맺다가 말았죠? 예, 올해는 정말 멋진 열매들을 많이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저까지 뿌듯하네요.